아이들이 자유롭게 웃고 떠들고 있는 교실. 그런데 선생님이 들어오자 학생들 모두가 한순간에 조용해지며 긴장한 모습으로 재빨리 일어납니다. 선생님이 무언가를 기다리듯 시계를 봅니다.
دانش آموزان عزیز، صبح بخیر.
그러자 곧 방송 소리가 들려옵니다.
تغییرات رو به توجهتان می‌رسانم.
선생님이 수업 중에 말씀한 내용을 반드시 따라라 라고 말합니다. 선생님의 지시에 학생들이 자리에 앉고 곧 수업을 시작합니다. 선생님이 말합니다. 2 더하기 2는 5다.
ساکت.
2 더하기 2는 5라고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نظم کلاس حفظ کنید.
한 학생이 반박을 하려고 하자 강압적으로 틀린 의견이라며 이를 묵살합니다.
به علاوه 2.
آقا اجازه؟ 2 علاوه 2 میشه 4.
다른 학생이 일어나 어떻게 5가 되냐며 잘못되었다고 말합니다.
4 میشه.
اصلا کی به تو چیز حرف زدن داد؟
그러자 선생님이 가르친 대로 배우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은 2 더하기 2는 4라고 말합니다.
2 2 5 میشه. تکرار کن. تکرار کن.
2 علاوه 2 4.
رو به تخته. سکوت. جون نخور تو برگردم.
선생님은 학생의 말을 자르며 묵살합니다.
در میاره.
선생님은 학교의 우등생이자 선도부들을 부릅니다.
این دانش آموز فکر کنه از همه بهتر. بگیم اینا 2 با 2 چند می‌شه؟ آقا اجازه.
آقا اجازه 5 میشه آقا.
آفرین.
선도부들은 2 더하기 2는 5라고 말합니다. 선생님은 이제 학생을 칠판 앞으로 부릅니다.
جواب صحیح رو بنویس.
학생에게 직접 2 더하기 2는 몇인지 적으라고 합니다. 선도부들이 학생을 향해 총을 쏘는 듯한 자세를 취하고 선생님은 마지막 기회라고 합니다.
این آخرین فرصته.
학생은 자신의 신념대로 2 더하기 2는 4라고 적습니다. 그러자 선도부들은 학생을 총살합니다. 이윽고 선생님이 다시 학생들에게 자신의 말을 아직 못 이해한 사람이 있는지 묻습니다.
خب کس دیگه هم هست که درس امروز رو نفهمیده باشه؟ 2 به علاوه 2 مساوی 5.
선생님이 다시 2 더하기 2는 5라고 적고 학생들은 선생님을 따라 말하기 시작합니다.
همینطور که می‌نویسین تکرار کنید. 2 با 2 2 با 2 5 میشه.
하지만 교실의 한 학생은 2 더하기 2는 5를 4라고 몰래 고쳐 적으며 2 더하기 2는 5 영화는 조지 오웰이 1984 소설을 재구성. 1984는 빅브라더라는 독재자가 우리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암울한 미래 모습을 통해 과거 소련과 미국의 냉전시대 및 공산주의를 비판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빅브라더의 감시와 통제하에 살아가며 이런 감시와 통제 사회는 보다 더 나은 세상을 꿈꾸며 인간의 자유를 추구하는 인간에게는 악몽과도 같은 곳입니다. 지배 권력은 국가안보나 사회 질서를 내세우며 감시하고 통제하려고 하죠. 개인은 잘못된 지배 권력에 저항을 해야 하지만 절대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은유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배 권력이 부당한 세뇌와 재프로그램을 통해 사회 구성원의 사고방식을 바꾸려 하기 때문입니다. 전체주의를 향한 비판을 이야기한 영화 2 더하기 2는 5였습니다.